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아빠와 오땅입니다. 오늘은 제일브레이크라는 새로운 게임 소개해볼게요. 오땅이가 지금 제 아이디로 접속을 했습니다. 이게 딱 보니까 벌써 죄수복이에요. 교도소야?
어.
아, 교도소래요. <laughs> 제일브레이크란 오락이고요. 과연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맞다. 여기 버그 있다. 여기 이거 엎드리고 점프하면 진짜 높이 올라가.
와우, 버그가 아니라 이거는 기능 아니야? 기능. 지금 그 트램블린에서 서서 뛸 때는 얼마 못 뛰는데 엎드려서 뛰면 어떻게 하면 엎드리는 거야? 와우! <laughs> 자, 이런 버그도 있답니다, 친구들. 자, 시작해주세요. 자, 소리가 왜 이렇게 안 나? 배경음악이?
이거 원래 버그.
아, 원래 소리가 없는 거야? 어. 아, 죄수들이 하나도 없어, 왜? 아, 옆에, 옆에 있구나.
다 탈옥했어.
아, 탈옥했다고?
어?
어.
나도 우리도 탈옥하자.
자, 빨리 탈옥해봅시다, 그럼. 아, 저쪽에 점들이 보이는데 캐릭터들이 있는 거네, 저쪽에.
여기 여기 주황색이 죄수들이고 빨간 빨간
어, 모여있네, 저쪽에. 그러니까. 자, 이 문은 어떻게 나갈까요? 자, 이를 누르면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아, 문이 열립니다. 지하로 내려가는 문이. 자, 하수도 길을 또 걸어가고 있어요.
아 맞다, 이거 알아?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자, 오픈하는 게 있고요. 스킵하면.
그 자동차 스킨이야.
아, 자동차 스킨. 음, 색깔. 자, 계속 지하로 가다가 사다리가 나와서 올라가 보니까 바뀝니다. 자, 이제 탈옥을 한 건가요? 오, succeed 성공했답니다. 어, 자동차를 벌써 타고 도망갑니다. 자, 자동차를 타고 교도소를 탈옥한 범죄자가 자동차를 타고, 어, 뭐야?
어, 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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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경찰이 어디 있을까요? 아, 뒤에 경찰이 따라옵니다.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자, 부스터를 켜고 자동차 운전을 잘해야 됩니다. 자, 부대지 않게. 아, 그렇죠. 이렇게 전복이 되면 잡힐 수도 있어요.
어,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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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어났어.
자, 다시 빨리 일어나요.
어, 아니 일어나.
일어나요. 아니면 내려요.
어,
됐네요. 됐네요. 내려요. 내려. 자, 다시 타고 다시 갑니다. 자, 운전을 잘해야 돼요, 친구들.
어 여기 분명히 우리 그거 찾았으니까 찾아서 여기다가
자, 차 스킨도 바꿀 수 있대요. 자, 우리 오땅이가 아직 운전면허가 없어서 <laughs> 운전에 서툴릅니다.
어, 이미 장착돼 있네?
음, 자, 그럼 다시 가요.
아빠가 이거
자, 후진을 잘해야 됩니다. 운전하려면. 자, 가봅시다. 자, 왼쪽으로 왼쪽으로 도로 타고 자꾸 가로, 가로등을 부시지 말고. 어, 길이 막혔어요.
털 털러 가야 돼 여기. 어,
자, 물에 빠지면 안 될 것 같죠? 어, 여기 이제 길이 없는데 터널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여기는 물로 자동차는 물에 가득 차서 오지 못해.
아, 물속으로도 지나간답니다. 어, 잘 가네요, 진짜로. 자, 도로가 나왔습니다. 도로. 도로 옆길로 가고 있고요.
여기가 가장 위험한 게 도시야.
아, 도시에 경찰이 많아요?
어, 너무 도시.
아, 도시에는 경찰이 많답니다. 경찰한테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외곽 지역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 자, 날아가나요? 어우, 철길인데 이거 저, 아, 이제 도로로 왔습니다, 드디어.
도시.
아, 삐용, 삐용, 삐용.
일단 지금
자, 어디까지 차를 몰고 갈지.
그 털어야 되니까.
아, 뭘 털어야 돼?
응, 응, 응.
박물관 또 도둑질을 해야 돼? 아, 이거 완전히 범인 모드입니다. 범인 모드. 자, 박물관이 나오면 박물관을 털어야 된다는데 왼쪽에 박물관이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 자, 차에서 내려서 조, 조용조용 몰래 몰래 가야 되지 않을까?
어디?
아, 도시예요. 이제 도시가, 인근에 도시가 있고요.
여기.
왼쪽에 박물관이 있습니다. 자, 박물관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내렸습니다. 차를 내려서,
자기 앞으로 갈 생각하지 마. 그냥 여기 올라가면 돼.
아, 정문으로 들어가지 말고 도둑놈스럽게. 자, 뭘까요? 폭탄이죠? 누르면 터집니다.
이것도 올라. 아, 한 명 더 있어야 돼.
다이나마이트 버튼이 어디?
한 명 더 있어야 돼. 한 명이 더 있어야 돼. 하고 나와줘.
아, 두 명이 동시에 눌러야 돼?
어, 저기 살았다. 야야야, 일로 와. 어,
아, 동시에 눌러야 돼? 아, 비가 오고 있고요.
어.
어, 그냥 지나가는 것 같은데.
얘는 정, 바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온다, 여기.
자, 오는 것 같아요. 어떤 친구가. 과연 올라올지.
여기 온다, 여기.
아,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같이 누르면 돼요, 이제.
내가 여기 할게, 내가 여기 할게.
같이 누르면 돼요.
네.
그렇죠. 뚫었습니다. 두 명이 협동을 해서 도둑질을 해야 되는데.
아, 공부나 이거.
자, 뭘 훔쳐갈까요?
아, 여기 공격뼈.
아, 공룡뼈도 픽업하고요. 전부 주워갑시다. 공룡뼈. 자, 에너지가 막 올라가고 있죠. 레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돈도 있고요. 가방에.
어.
자, 꼬리뼈도 짚고요.
뭐야?
자, 불에 밝혀지면 잡히니까 조심히 해야 돼요. 자, 뼈들을 먼저 훔쳤고요. 돈이 막 떨어집니다. 가방에서 쭉쭉. 자, 저, 저, 저 피라미드 투탕카멘.
이미 여기 이거 꽉 찼어.
아, 꽉 찼어. 그러면 빨리 나갑시다. 어디로 나가야 될까요? 저 불이 없을 때 정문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야, 진짜 한 명 왔다. 얘는 지금 알 훔쳐간다, 알.
알 훔쳐가고 있고요. 저 친구는. 자, 문으로 나가야지. 그렇죠.
어, 다쳤어!
그러면 올라가요. 그렇죠. 올라가면 됩니다. 창문으로, 위에로.
아, 이걸 선물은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다른 데, 다른 출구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친구들.
내가, 내가, 어. 자, 이거 그냥 우리 밤에도 탈출되면 기다려.
자, 긴장감이 흐르고요. 자, 기다려도 그냥 탈출이 된답니다. 좀 기다려 볼게요.
이제,
막 뚝뚝 떨어지는데. 자, 난간을 이용해서 조심조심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어, 이쪽엔 출구가 있을까요?
어, 아니구나.
출구가 아닙니다.
이 도넛이 약간 한푼 것 같은 그런 줄 알았어. 정말 이거 못 부실 것 같아. 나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얘들아, 난간. 어, 안, 안 열린다, 안 열린다.
자, 부셔, 부, 부셔지지가 않아요. 열리지가 않습니다.
어, 설마 유리?
유리도 안 열리겠죠.
왜, 왜 이리 출구가 없어?
자, 다른 친구들은 어디로 나갔는지 한번 봅시다.
나 못 나간다.
아직 못 나가고 있네요.
나 그럼 못 가.
저 체력, 체력이 일이야.
자, 체력이 죽었습니다.
우와! 아, 근데 괜찮아. 근데 괜찮은 게 바로 체포 안 되고 그 기지로 가요.
자, 다시 기지로 왔고요. 안타깝습니다. 그 훔친 물건 다 없어졌어? 죽어서? 자, 총들이 있는데 픽업을 할까요?
응. 아, 요거 타고.
자, 아까 노란 차였죠. 자, 요번엔 박물관 말고 또 어디로 가볼까요? 아, 여기 박물관이네.
오, 저, 예, 나오면 물에 빠지면 그 다음에 물에 빠지면 맞아요.
물에 빠질 수도 있어?
참,
자, 기찻길로 자동차가 달리고 있고요. 차, 차길이 나왔네요. 차길이 나왔습니다. 자, 차길 타고 또 가다가 뭐 훔칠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집 터는 거 어때? 주유소. 자, 내렸고요. 주유소로 들어왔죠.
얘가 그 제작자야.
아, 제작자입니까? 이 눌러봐.
어, 지금 우리 칠백오십.
어우, 칠백오십 캐시를 받았어요.
근데 여기 도둑이 착한 이유가 뭔지. 왜냐면 요런,
아니, 왜 저기를 부시고 그래, 나비걸.
아니, 만약에 그냥, 그냥 자동차 털면 되는 걸 그냥 정직하게 돈으로 털는 거지.
음.
뭐 착해. 심지어 어, 어, 어떤 사람들은 그냥 아예 안 쳐.
음.
그냥 돌아다니는 거야.
자, 오땅이 말로는 여기 나오는 도둑들은 <laughs> 착하답니다. 착한 도둑이 있나 모르겠어요.
왼쪽, 아!
자, 여기 뭔가, 뭔가가 있어요.
어, 잡혔다, 이거. 아,
자, 이게 도시로 들어오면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터는 것 같아요.
저, 저, 경찰, 경찰, 경찰!
경찰인지 어떻게 알아? 경찰복도 안 입었는데?
파란, 파란색 글씨가.
어, 자, 폴리스가 있으면 잡힐 수도 있으니 저 위에, 저 위에 하늘에 떠다니는 거 경찰 헬기 아니야?
저건 그냥 뭐 탐나고.
자, 온 도시의 집기를 부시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오땅이가.
어, 경찰이다! 아,
아, 뭐 삐리리링 소리가 나죠. 경찰 근처에 왔다는 건가요?
경찰이다! 안녕하세요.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아, 경찰차가 왔어요.
지나가세요.
어떡하죠? 잡힙니다. 아, 안 돼요. 도망가야 됩니다. 자, 도망갔습니다. 다행히 경찰이 내려서 체포하려고 할 때 잽싸게 도망갔어요.
지금, 지금 어디 갈 때 중요한 게 일단.
자, 그냥 길 따라서 쭉 가보세요. 화면 돌리지 말고 앞으로만 가세요.
오! 헬리콥터, 헬리콥터, 헬리콥터.
아, 헬리콥터 타려고? 어, 헬리콥터도 탑니다.
어, 어, 저기, 저기, 저기.
어, 다시, 다시, 다시. 자, 프로펠러를 돌려서 날아갑니다. 이제 어디로 갈 거예요? 헬기 타고.
일단 천천히.
저기 화산이 폭발했나? 저 섬은 왜 그래?
저기, 저기가 도둑 기지인데요.
음, 자, 도둑 기지로 가볼까요, 그러면?
어, 안전하게 내려와요.
어, 화산들이 많이 터져 있고요. 아, 여기 또 지하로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동굴 같은 문. 아, 멋지네요, 여기.
봐봐, 이런 것도 정직하게 돈 주고 사야.
아, 돈 주고 차도 살 수 있고요. 이게 도둑놈들 기지라는데 레벨도 써 있고요. 범죄 보스라고 써 있는 칸도 있었습니다, 지금.
원래, 원래 여기 가서 돈으로, 아니, 원래 여기 돈으로 가, 원래 교, 교환하는 건데, 돈, 돈 이거.
Crime boss. 아, 상점 같은 곳이네요, 여기가. 음, 또 다른 걸 많이 훔쳐와야 여기서 물건 교환을 할 수 있답니다.
오, 키 커졌어.
오, 키가 커졌죠.
그 방금 전에 거기 주유소 천백백십구 때문에. 뭐야, 근데 헬기,
자, 다시 헬기를 타고 가보자고요. 이제 어디 털 데 없는지 한번 가, 날아가 봅시다.
아, 실제로. 조금,
아, 동중석에, 조종석에 가야 되죠.
자, 어디를 털러 갈 겁니까, 옷당군?
아, 그리고 여기 초록색으로 된 데 있지. 초록색, 초록색으로 된 데가.
음. 아, 초록색.
근데 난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
자, 초록색으로 표시 나오는 곳이 털 수 있는 곳이랍니다.
어, 또 박물관 쓸 수 있는데 또 거기 그거 사람들이 되잖아.
나올 수 있는 길을 몰라, 못 찾아서 박물관은.
어.
저기 오른쪽에 털을 수 있는 데 있다.
근데 여긴 하필 도시.
아, 사람이, 사람이 많네, 도시고.
아, 여기 그냥, 그냥 자동차. 여기도 헬기가 있긴 하지.
헬기 착륙장에 세울 수 있겠습니다. 건물 위에.
왜 영상 이상 올라가? 아, 맞다.
자, 물건 털 수 있는 곳 녹색 표시 나오는 곳이 거의 없네요. 자, 하강합니다. 하강. 헬리콥터 내려갑니다.
이제 그럼 저기 근데 못 털어 빨간색이야.
어, 다이아몬드 상가 있네.
근데 저 쿨타임을 기다려.
자, 레벨이 올라가야 털 수 있는 거 아닐까? 다이아몬드 상가는.
일단 여기는 대부분의 게임들이 그거를 다 정직하, 범죄자들 다 정직하게 돈을 내고 해야 돼. 여기는 다
자, 캄캄한 밤이 됐고요.
아, 박물관. 어, 아, 여기는 그냥 자동차. 어, 여기 털자, 여기. 여기, 여기.
자, 저쪽에 녹색 불이 보이는데 한번 날아가 볼게요. 도시에서 벗어나 있는 외곽 지역에 있는 건물이고 공장 같아요. 공장. 자, 털어봅시다. 공장. 자, 공장인데 새카맙니다. 무슨 전기 공장 같아요. 번개 표시가 있고요. 자, 내렸습니다. 아, 전기 아니야? 전기?
어? 어.
아, 전기는 뭘 만져야 될까요? 리셋. 맨 밑에 일 번 리셋하고 영.
아, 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퍼즐인데요. 쭉 내려봐. 일을.
근데 안 돼.
일이랑 일을 이어. 이렇게 쭉 내려서. 그리고 이하고 이하고 잇고 삼하고 삼하고 이어. 아니, 이하고 이는 이어져 있으니까 삼하고 쭉 내렸다가 절로 이어. 그렇지. 사하고 사 잇고 이렇게. 그렇지. 아니, 얘를, 얘를 끌어야지. 얘를. 어. 그렇지. 그 다음에 오도 이어. 어, 그렇지. 해결됐습니다.
근데 문이 열리네?
문이 열릴까요? 다시 가서 봐요. 다시 가서. 어떻게 된 건가? 다 연결했는데 영은 영으로 잇고 이는 이로 잇고. 그렇죠. 사는 사로 잇고 오는 오로 잇고. 됐죠? 가만 기다려봐. 어떻게 되나. 이었는데 뭐 바뀌는 게 없네.
일단 다시.
자, 다시 문을 열어봐요. 그 문 말고 딴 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도 설마 거기 위로 타는 건가? 헬기 타고 위로 가보자, 우리.
어, 위로 가볼게요.
어, 잠깐, 잠깐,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아, 경찰 왔대요.
잠깐, 경찰 왔어! 아, 잡혔어!
어머나, 잡혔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잡히는 걸로 끝날 것 같아요. 어, 흑흑흑. 잡혔어. 어떡해. 어, 감옥이에요, 친구들. 어떡합니까? 우리 옷땅이 잡혔습니다. 어떻게 탈옥해? 오, 열렸다. 왜 열렸지?
그냥 몰래요.
어, 아, 원래 열려? 자, 엔딩하자, 엔딩.
잘 가.
자, 여기 봐. 자, 친구들, 오늘은 제일브레이크라는 영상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여기저기 털질 못하고 <laughs> 경찰한테 잡혔어요. 자, 다음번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